중국 Z세대의 사랑을 한몸에 받는 영상 플랫폼, 중국판 유튜브 플랫폼 빌리빌리 이야기입니다. 빌리빌리를 통한 중국 마케팅을 고민하신다면 지금 영상을 확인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인플루언서 마케팅에 대한 모든 것을 리뷰하는 아보카도 자이언트입니다. 유튜브 시청이 어려운 중국에서는 이를 대체하기 위해 빌리빌리, 틱톡, 콰이, 유쿠 등등 다양한 영상 플랫폼이 등장했는데요. 이 중에서도 Z세대의 전폭적인 지지를 바탕으로 중국의 유튜브라 불리며 성장한 플랫폼이 있습니다. 바로 빌리빌리죠. 이번 편은 중국의 유튜브 빌리빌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빌리빌리는 중국 Z세대에게 가장 사랑받는 플랫폼 중 하나로 중국에서는 약칭 B잔으로 불리고 있는데요. 2차원 문화 콘텐츠 플랫폼을 기반으로 출범해 2D 콘텐츠와 동영상 스트리밍 서비스 등을 바탕으로 2016년부터 급성장해오고 있습니다. 기타 영상 플랫폼과는 다르게 유료 회원제 시스템으로 운영되며 게임, 라이브 방송 등을 통해 수익을 창출합니다. 유튜브는 알고리즘 기반으로 사용자에게 동영상을 추천하는 서비스를 제공한다면 빌리빌리는 카테고리를 명확하게 구분하여 사용자의 선호도와 기호를 분석해 영상을 노출합니다. 스트리밍 중 사용자의 댓글이 자막이 되어 지나가는 탄막 자막 시스템으로도 유명하죠. 또 유료화 콘텐츠에 긍정적이며 퀄리티를 중요시하는 젊은 소비자들의 트렌드를 반영해 비주류를 포함한 대중의 주류 문화 콘텐츠까지 다루며 이용자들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이런 특징들로 중국 Z세대가 가장 선호하는 온라인 플랫폼으로 성장하게 되었는데요. 2020년 1분기 월 활성 이용자는 약 1억 7천 명이었으며 이들 중 95% 이상이 30세 이하였다고 합니다. 또한 채널 팬들의 충성도가 굉장히 높은 편이라고 하니 브랜디드콘텐츠 광고의 파급력도 무시하지 못하겠죠? 이런 빌리빌리를 이용하는 1020 소비자들을 사로잡기 위해 여러 브랜드가 활발하게 왕홍 마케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대표적인 예로 2018년 론칭한 로컬 색조 브랜드 걸컬트는 2019년부터 빌리빌리의 왕홍들과 영상을 제작하며 Z세대에게 적극적으로 개성 있는 디자인과 가성비를 어필해왔습니다. 이 중 가장 반응이 좋았던 영상은 3월 25일 기준 조회수 546만, 좋아요 22만을 기록했습니다. 주목할 점은 유튜브와 달리 단일 아이디로 조회수가 산정되기 때문에 조회수 체크가 되지 않는 비회원 조회를 제외하더라도 실제로 최소 546만 명에게 노출되었다는 뜻입니다. 그 영향력이 어마어마한 것을 알 수 있겠죠? 이번 편은 중국 최대 영상 플랫폼 빌리빌리와 Z세대를 사로잡는 왕홍 마케팅에 대해 간단히 말씀드렸는데요. 다음 편은 빌리빌리의 인기 왕홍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보카도 자이언트는 기업, 제품, 서비스의 특성에 맞는 인플루언서 매칭과 기획안을 통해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인플루언서 협업에 관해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혹은 홈페이지로 문의주세요. 또 하나, 아보카도 자이언트의 뉴스레터를 구독하면 마케팅, 인플루언서 관련 트렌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고 꾹 부탁드려요.